세금 운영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여기 양팔 저울처럼 공평한 기준으로 법을 만들고 그 기준에 맞게 국민 모두가 빠짐없이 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란 게 무엇입니까?
모두 똑같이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럼 가난한 사람은 너무 힘들고 부자들만 이득을 보는 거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 어렵다.
세금을 종류에 따라 다르게 만들면 돼요.
어떻게?
돈을 많이 벌면 세금을 많이, 돈을 적게 벌면 세금을 적게 내는 거예요. 이렇게 세금을 차등해서 부과하면 공평해지지 않을까요?
아,
하지만 물건을 사거나 입장료에 붙는 세금은 항상 똑같아야 국민들이 불만이 없겠죠?
아,
아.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한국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세금을 마련해 놓고 있는데요. 다들 세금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예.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잃어버린 세금을 찾으러 갑시다.
어디로요?
세금을 한 번도 내지 않은 탈세범들, 탈세범 잡으러 가는 거죠.
탈세범 잡으러 고고!
탈세범 잡으러 고고!
브루나이의 국세청이 생긴 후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지 않는 악질 탈세범들의 재산을 찾아보니 천문학적인 돈이 나왔습니다. 국세청은 이렇게 찾아낸 탈세액이 무려 브루나이 왕국의 일 년 예산과 맞먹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이 돈으로 그동안 투자하지 못했던 철도, 항만, 도로, 발전소 등 사회 간접 자본에 투자하기로 하였고, 방치되었던 빈민촌의 환경 개선 사업과 어린이 무상교육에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실행된 세금 징수와 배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잔나 기자.
네, 많은 국민들이 공평한 세금 징수와 투명한 사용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세금을 제대로 내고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니까 정말 살기 좋아진 것 같아요.
세금이 정말 고마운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이제부터 꼭 성실 납세자가 될 거예요.
한국의 세금 시스템을 브루나이 국민 모두가 지지하고 있는데요. 케이팝과 함께 K세금이 한류 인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에 걷는 세금의 일부는 국방에도 투자해 한국에서 케이 원 전차를...
도대체 하준이는 어디로 간 거야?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얼마나 더 가야 하지?
우리 잘못 들어온 건 아니겠지? 여긴 휴대전화도 안 터지는데.
잠깐! 저기 비춰볼래?
우와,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야? 이 정도면 나라를 하나 살 수 있겠는데.
지금까지 국민이 낸 세금을 이렇게 많이 빼돌렸던 거야. 역시 가장 큰 도둑은 바로 조코였어. 빨리 가서 이 사실을 국민들에게... 으아!
하준아!
음. 음. 대단합니다. 한 나라의 국왕이 누추한 이곳까지 직접 와주시고.
이게 무슨 짓이에요?
아직도 모르시는 게 있는 것 같네요. 여기에 들어온 사람은 있어도 살아나간 사람은 없다는 걸. <laughs>
한밤중에 둘이 어디 가는 거야?
글쎄요.
혹시 둘이 사귀는 거 아니에요?
예? 공주님, 자스민은 어리지만 공과 사는 구별할 줄 아는 아이입니다. 여길 보십시오. 손전등과 튼튼한 신발, 그리고 무거운 장비까지. 산책을 나간 건 아닌 게 확실합니다.
도대체 한밤중에 어디 간 거야? 발라크! 우리 하준이 안전은 발라크가 책임진다고 했잖아요.
죄송합니다. 벌써 모든 장비와 인원을 동원해 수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국왕의 실종 소식을 들으면 국민들이 동요될까봐 최대한 은밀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곧 좋은 소식이 올 것입니다.
장군님, 국왕폐하 할머님의 영상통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왕실 경호대장 발라크입니다.
아, 지금 급하니까 인사는 됐고. 하준이 휴대전화 위치 추적을 했더니 남쪽 해변에서 사라졌어요.
아니, 그걸 한국에서 어떻게...
한국하면 아이티 강국인 것 모르세요? 위성 지도를 확인해봤더니 그 일대에 집 한 채가 있던데.
잠깐, 저건 조코 총리의 집인데.
총리의 집에 아이들이 왜 갔을까요?
잘 들어라! 예! 지금 즉시 왕궁 최정예 부대원들을 수집해서 해안가로 침투해라!
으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그런데 여긴 어디지? 아직 동굴인가? 자스민!
자스민, 정신 차려! 괜히 나 때문에 여기 와서. 자스민!
그 아이는 괜찮아.
어,
손에 묶인 줄을 풀다가 지쳐 잠든 것뿐이니까.
누구세요?
네가 바로 하준이구나.
하진 삼촌?
<laughs> 하필 이런 꼴로 처음 만나다니. 나의 아버지 아산 국왕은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게 아니야. 조코에게 그만.
네? 국왕 할아버지가 조코에게 독살당했다고요?
조코는 우리 모두를 죽이려고 할 거야. 내가 조코의 비리를 알아채고 파헤치자 조코는 아버지를 독살하고 날 이렇게 가둔 것이지. 이제 그 사실을 너희들까지 알게 됐으니.
아니요.
나, 어.
제가 두 분을 조코의 손에 죽게 만들지 않을 거예요.
발라크의 딸 자스민이지. 용기는 가상하다만. 어떻게 그런 생각을... 참 강한 아이구나, 자스민은.
경호대장 발라크 아저씨의 딸이잖아요.
아, 우리 인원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아.
너무 범위가 넓고 밤이라서 시야 확보가 불가능해.
아, 아니, 옷은 왜 벗는 거야?
그, 글쎄요.
어? 옷에 불은 왜 붙이는데?
옷에 불은 왜 붙이는데?
안 되겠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분대장님, 저길 보십시오.
어? 저건 분명 구조 요청 신호야. <laughs> 어서 빨리 소화기 가져와.
야, 이 동굴에 소화기가 어디 있어?
이봐, 너 빨리 하진 왕자님과 하준 국왕님을 모셔와.
왜 나한테 명령인데? 다음부터 존댓말 해라. 어? 다들 어디 있지? 비상! 비상! 죄수들이 사라졌다! 죄수들이 도망갔어!
뭐? 어디? 어디? 연기 때문에 안 보여. 어디로 사라진 거야?
찾았다! 저기 있다!
안녕. 우리 먼저 나갈게.
거기서!
멈춰! 안 돼!
안 돼!
안 돼!
삼촌, 힘내세요. 이제 조금만 가면 돼요.
야,
아, 한국에 못 가는 줄 알았네.
살았다.
국왕 폐하!
저희가 구해드리겠습니다.
우릴 구하러 왔나 봐요.
어.
삼촌, 빨리 가요. 삼촌!
빨리 대응 사격하라!
야, 아,
삼촌, 괜찮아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하준, 넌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을 거야. 어.
삼촌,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삼촌이 돌아가시면 저 영영 한국으로 못 돌아간단 말이에요. 제발 일어나세요. 어, 삼촌.
야, 너 때문에 다친 상처가 더 아프잖아.
삼촌 깜짝 놀랐잖아요.
뭐? 뭐라고? 하진과 하준을 놓쳤다고?
죄송합니다. 발라크의 특공대가 갑자기 들이닥치는 바람에.
음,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최후의 수단을 쓰는 수밖에.